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올해 우리 부천시가 탄생한 지 백 년이 되는 해라고 봅니다. 아, 더불어 부천노총이 탄생된 지는 삼십사 년이 됐고, 아, 부천지역 노동가족체육대회라는 이름을 갖고 행사를 시작한 지는 올해가 스물다섯 번째 되는 해입니다. 우리 부천시가 살기 좋은 문화도시 부천시로 발전하기까지에는 여기 함께 하고 계시는 노동가족 동지 여러분들의 피와 땀이 부천시 구석구석을 채웠기 때문에 살기 좋은 도시, 문화도시 부천시로 발전할 수 있었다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크고 작은 일들 많았는데요. 특히 그중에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 많은 분들이 가슴 아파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서 아픔을 함께 해주셨듯이 그 치유 과정에서도 우리 노동가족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 지금 함께 해주시고 계시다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청명한 가을 하늘 날씨 속에 펼쳐지는 체육대회, 비록 승부는 하고 있지만 승부라기보다는 우리 체육대회의 목적이 첫째도 화합과 단결이고 둘째도 화합과 단결이고 셋째도 화합하고 단결하는 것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천노총 화이팅 한번 크게 외치면서 인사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혁과 전진의 기수 부천노총, 한국노총의 선봉 부천노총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이 좋은 날 어, 부천지역지부 어, 노동가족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황한상 의장님과 저 간부 동지장께도 고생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경기도와 경기교육청도 내년부터 생활임금 조례를 어, 어, 해서 실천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 부천시가 개혁의 아이콘으로서 앞서가서 먼저 이, 개혁, 이 생활임금 조례를 해놨기 때문에 다른 시도들도 따라서 하는 것 같습니다. 경기본부도 그 실자리, 그 질 좋은 일자리 창출 및 규제개혁, 그 다음에 비정규직 철폐 등 모든 부분들을 경기도와 함께 그 해나가겠습니다.
예, 우리 부천노총이 항상 그래도 어, 한국노총 내에서 어, 모범적인 지역지부로 자리를 잡고 지역의 노사정 관계나 나름대로 우리 노동계의 폭을 확대시켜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시간에 열한 시에 부천 지역에 열한 시에 개회식을 하는 데가 여섯 군데 있습니다. 동시에. 여섯 군데.
다른 데 다섯 군데 하나도 안 가고요. 개회식 날짜에 딱 맞춰서 부천노총 행사의 개회식에 참석을 한 이유는 그만큼 우리 부천노총의 역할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내지는 우리 국가경제에서 지역경제에서 차지하는 우리 노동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날씨도 좋고 이렇게 체육대회, 노동가족 여러분들 체육대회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날씨가 이렇게 아주 진짜 좋네요. 어저께는 또 물도 뿌려주고 그래서 먼지도 안 나고 아주 좋습니다. 어, 그동안 여러분들 현장에서 어려운 일, 힘든 일 많으셨을 텐데 오늘 하루 모두 잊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은 추억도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아까 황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부천이라는 이름이 생긴 지 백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를 계기로 더 큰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부천 지역이 노동운동의 뿌리이고 그 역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칠월 달 이십팔 일 날 부임했는데 이런 부천 지역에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 돼서 정말 가-, 어, 기쁘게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부천지청은 앞으로도 부천 지역의 근로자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근로조건 향상이나 여러분들의 보다 나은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
성대하게 이천십사 년 부천지역 노동가족체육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평소 지역 노사 안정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 주시고 금일 이처럼 뜻깊은 자리에 초청해 주신 한국노총 부천지역지부 황완성 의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그리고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최선을 다하고 계신 우리 근로자 여러분들께서 이번 행사를 통해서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뜻깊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금일 행사는 근로자 여러분들을 위해 열리는 행사인 만큼 즐거운 마음으로 서로를 배려하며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